이천이십오 년 칠월 십육일 오늘의 시황박스입니다. 화요일 저녁 미국 주가지수 선물은 하락세를 보였습니다. 에스앤피 오백 선물은 영 점 삼, 나스닥 백 선물도 영 점 삼, 다우존스 선물은 영 점 이 퍼센트 하락했어요. 이 하락의 배경에는 두 가지 주요 요인이 있었습니다. 하나는 예상보다 조금 낮게 나온 유월 소비자 물가지수, 그리고 또 하나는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의 무역 관세 발언입니다. 물가가 예상보다 높게 나오자 시장은 연준이 금리 인하를 미루지 않을까 하는 걱정에 휩싸였고요. 트럼프는 제약 수입에 이백 퍼센트 관세를 언급하면서 또다시 무역 불확실성을 키웠습니다. 게다가 멕시코와 유럽연합에도 삼십 퍼센트 관세를 부과하겠다고 하면서 글로벌 경기 둔화 우려도 커졌죠. 한편 은행들의 실적은 좋았습니다. 제이피모건, 시티, 웰스파고 모두 이 분기 실적이 시장 예상치를 웃돌았죠. 하지만 은행 씨이오들은 하나같이 하반기 전망은 신중해야 한다고 말했어요. 웰스파고는 수익 전망을 낮추면서 주가가 육 퍼센트 넘게 하락했고요. 시티는 자사주 매입 소식에 오 퍼센트 가까이 급등했습니다. 또한 기술주 쪽에서는 엔비디아가 중국에서 에이아이 칩 판매 재개 가능성을 언급하면서 반도체 관련주들이 반등세를 보였지만 전체 시장을 끌어올리기에는 역부족이었습니다. 지금 시장은 인플레이션과 무역 불확실성, 그리고 실적 시즌이라는 이 세 가지 키워드 사이에서 갈팡질팡하고 있는 모습이에요. 내일도 빠르고 알기 쉽게 시장 정리해 드릴게요. 도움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